여보세요. 야, 눈 온다, 눈 와, 눈 와. 밖에 눈 온다. 나 지금 백화점길 가려고 하지. 그래, 알았다. 미국도 눈 오냐? 거기, 안 와, 아직? 알았어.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. 아. 왜, 눈 오는 걸로 찍어야지, 이거. 와, 그네. 눈이야? 많이 오네. <laughs> 아유. 어머! 어머! 에이씨, 이 발 또 떨궜네, 또 떨궜어. 에이씨, 이 발 진짜. 아유, 눈까지 와갖고 진짜. 아유, 진짜. 어? 어머? 이거 왜 이래? 어머? 야! 아니, 이거 왜 먹통이야, 갑자기? 어머, 이거 왜 이러니? 아우, 씨발, 이거 또 막 간 거 아니야? 아유, 나 진짜 어떡해, 이거. 아, 정말. 아유, 왜, 아우, 한 번 떨어졌다고 이거 또 막 간 거야? 아우, 왜 이래, 이거. 아우, 이거 어떡해? 아, 이거 방수랑 이거 다 된다고 했었는데, 이거. 강화유리라는데 강화유리가 아니네, 이거. 아유, 씨. 아이, 아, 이거 봐. 아, 이거 정말. 아우, 왜 또 이거 막 가갖고는 안 되는 거야. 아이, 얘네 집만 오면 꼭 무슨 일이 생겨요. 아유, 정말. 문 열어. 나야, 문 열어. 아, 정말 추워 죽겠다, 야. 아유, 잘 있었니? 우리 애기들 잘 있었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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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야! 니네 집에 씨발 오다가 또 핸드폰 떠갖고 핸드폰이 안 돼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이모 왜 왔어, 근데 또?
애기들 데리러 왔지. 뭘 왜 오고 왜 와? 어이, 난리 났네.
너무 늦게 왔네.
난리 났어. 야, 핸드폰 떨궜는데 왜 이거 안 되냐?
고장났어?
아예 안 켜져. 이거 어떡해. 아, 정말 미쳐버리겠네. 이거 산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. 아유, 짜증나 진짜. 씨발, 니네 집에 오면 왜 이러냐? 어?
이모,
왜?
그 핸드폰 바꿔, 이제.
뭘 바꿔? 액정만 이거 딱 고치면 쓸만한데. 별로 안 됐어, 쓴지도.
5년 됐잖아.
5년 무슨 5년이야. 이거 액정만 바꾸면 돼. 야, 그 액정 파는 그 뭐야, 이거 가는 데 있으면 한번 알아봐. 이거 빨리 갈아야 돼.
아, 이모, 그거 액정 가는 값이나 사는 값이 똑같아.
어?
하나 사, 이제.
그게 무슨 소리야. 액정 그냥 한 5만 원이면 바꾸는 거 아니야?
5만 원이면 핸드폰 하나 사겠다.
어? 핸드폰이 그렇게 싸?
그럼.
뭔데?
이거 잠깐 기다려봐. 이거 봐봐.
어?
아, 이게 뭐 하는 데인데, 이게.
아, 이게 카페인데 일단 한번 봐봐.
응.
회원 가입하고 여기서 핸드폰 싸게 살 수 있대.
응. 핸드폰을?
그러니까 핸드폰을 여기 이것저것 하고 싶은 거를 가격 비교를 해주는 사이트야, 여기가.
아이, 씨발, 여기 사기꾼 이런 애들 있는 거 아니야?
고, 아니야, 이모, 그 어디 대리점 가고 너 호구당하지 말고 이런 데서 차라리 가격 비교하고 사는 게 낫지.
야, 저렴한 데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?
왜?
대포폰이나 아니면은 이거 뭐 물 건너와갖고는 이런 거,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
아니야, 요즘 다 이렇게 사.
진짜?
응.
어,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해? 어? 오, 뭐야. 핸드폰을 여기서 산다 이거지?
그럼 거기서 이제 이모가 원하는 핸드폰이 있을 거 아니야.
어, 이거, 응, 응.
그런 걸 조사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찾아서 할 수 있는 거지.
아이씨, 어떻게 해? 이게 왜 이렇게 좋아? 휴대폰. 오, 지역별로 다 있네?
그럼,
나는 이제 서울특별시에 눌러갖고 한번 봐보자. 여기서 사면은 싸게 살 수 있는 거야?
어.
오, 시세를 한번 보자고. 어머나? 이거 엄청 싸네?
그럼 요즘 사람들은 다 이런 걸로 사, 이모. 어디서 눈탱이 맞지 말고 <laughs> 여기서 사.
내가 이거 18, 이거 150만 원 주고 샀어.
이모 이거 5년 동안 할부금 계속 내고 있던 거 아니야?
지금도 내고 있어. <laughs> 아이, 미쳐버리겠네. 이거 왜 이렇게 싸? 어머나. 여기 핸드폰 저렴하게 살 수 있다 이거지?
그럼,
아까 전에 너 뭐라고 했지? 뭐 유튜브? 뭐?
아, 유튜브 보고 왔다 하고, 거기서 이제 핸드폰을 구입하는 거야.
응. 어.
그리고 나서 후기를 남겨. 이모 또 그런 거 잘하지.
그지. 내가 또 이거 다다다다다 이게 잘하지.
그치? 장난 아니잖아.
너 시켜갖고 해야겠다.
후기를 남기면 그게 보니까 이번 연도 안에 해야 되더라고.
어.
12월 말일, 31일 얼마 안 남았어, 이모.
어이, 별로 안 남았네.
31일까지. 그럼 하면 이모 에어팟이랑 뭐 치킨이랑 이런 거 준대.
아, 응.
에어팟 이모 도전하자.
에어팟? 이거 귀에다 꽂고 다니는 거? 보청기 같은 거?
어, 어.
어, 그래?
그거 하고 에어팟 받잖아?
어. 어.
그럼 나 주면 돼.
너 귀 안 좋아? 보청기 껴야 돼?
아니야, 이거 노래 듣는 거 이모 에어팟 알지?
아, 그럼 치킨을 먹는 게 낫지, 아니야?
아니야. 아, 치킨이든 에어팟이든 일단 후기를 쓴 다음에 당첨되면 나 줘.
응. 오. 어, 너 하는 거 봐서. 오, 여기서 이제 근처 가까운 매장을 이렇게, 어? 클릭해갖고는 이거 시세표를 확인하는 거구나.
그럼
야, 아이폰 있나 한번 봐야겠다.
이모 그래.
응. 왜? 나도 젊어. 아이폰 쓸 수 있어.
<laughs> 이모 아이폰 못 쓸 것 같아서 그래.
손가락이 커서 그렇지 그 자판만 좀 이렇게 크게 해갖고 하면은 다 돼. 나도 아이폰 외국 거 한번 써보자.
이모 근데 이거 좋지. 솔직히 여기저기 안 돌아다녀도 되잖아.
괜찮아. 어, 괜찮아. 옛날에는 날씨 맨날 돌아다녀갖고는 아우 진짜.
얼마나 다리 아파. 손도 시렵고 오늘 같은 추위에.
어.
오늘 아유 만약 갔으면 또 호구당하고는 200만 원짜리 뭐 이렇게 하겠지?
그럼 또 5년 동안 또 3만 원씩 내겠지, 계속.
아유 정말.
<laughs>
아우 이거 좋다 좋다. 아 내가 옛날에 뭐 씨발 옛날 폰 이거 폴더나 아니면은 그 시티폰. 너 시티폰이라고 아냐?
그 너무 오래됐잖아.
그런 거 썼어. 핸드폰 없으면 1544 이런 거 전화하고는 나 좀 받아줘 나야 나 이러고는 공중전화에서 전화하고. 아유 씨발.
대박이다.
왜요 내 친구들한테도 이거 알려줘야겠다. 어? 어 잠깐만. 어 순자야, 너 핸드폰 바꿀 때 되지 않았냐?
뭐야.
응, 그 내가 아는 데가 있는데, 야, 이 새끼야, 사기꾼이라니 사기꾼이 아니라 그 카페에 뭐가 있대. 어, 그래서 보청기 같은 것도 주고 치킨도 주고 막 해. 어, 휴마커라고 쳐봐. 응? 아유, 씨발. 쳐봐. 휴마커. 어, 치면 그 싹 나와. 핸드폰 싸게 살 수 있어. 어, 나도 이거 조카가 알려줬다. 웬일로 이쁜 짓 한다, 내 조카가. 어, <laughs> 어 알았어. 어, 끊어. 어. 아유, 내 얘도 이거 문명이 이거 좀 그래갖고는 아유, 아유, 누워서 좀 봐야겠다. 아유. 아, 괜찮네. 아, 이것도 이쁘네. 어머, 반 가격이 나네. 가격이? 응?
이모, 안 가?
어? 어?
안 가?
아, 나 핸드폰 없잖아. 핸드폰 좀 보고 갈게. 네 걸로.
나 나가야 돼.
아우, 가. 나 신경 쓰지 말고 난 알아서 갈게요. 야, 핸드폰 하루만 빌려줘.
<laughs> 나 친구랑 뭐 어떻게 연락해?
아, 1544로 전화해. 그럼 되잖아. 아니면 이거 갖다 지금 전화해서 8시까지 저기 앞에 치킨집에서 만나자 그래.
어.
그럼 되잖아.
아, 진짜. 언제, 핸드폰 놓고 나가, 그러면.
아유, 빨리 가 그냥. 알았어, 내가 알아서 갈게. 아유, 정말 징징대기는 정말. 빨리 가!
간다, 나.
가. 문화 이거 이쁘다.
이모, 나 진짜 간다.
왜? 아니, 정말 가라니까. 빨리 가! 내가 놓고 갈게. 핸드폰 여기다 싹 하고 놓고 갈게.
아, 진짜. 음, 음. 살기. 얘네들 뭐지? 살기!
어, 왔냐?
이모?
왜?
뭐해?
핸드폰 봐.
안 가?
야, 핸드폰 보고 있잖아. 아유, 정말.
아, 언제까지 봐? 이모
야, 별로 안 됐어. 1시밖에 안 됐구만, 새벽.
이모 새벽이야.
아우, 좀 보고 갈게. 아우, 뭘 사야 될지 고민되잖아. 아우.
아니, 언제까지 봐, 그거. 빨리 해. 시간이 얼마 없어.
야, 빨리 하고 싶은데 이게 마음에 들면 또 이게 나오고, 어? 이게 마음에 들면 또 다른 게 나오고 하는데 어떻게 이걸 정하냐?
뭐가 그렇게 많은데. 아니, 원하는 게 뭐냐고.
봐봐, 응? 너 봐봐.
응.
요게 낫냐? 아니면 요게 낫냐? 어?
같은 거잖아.
같은 거지.
모델이 같다고, 이모.
색깔이 다르잖아, 색깔이. 아유,
그게 뭐가 중요해?
뭘 중요하지? 나한테 중요해. 실버가 나은지 아니면은 검정색이 나은지. 어?
이모, 아무거나 사. 다 똑같아. 이모 어차피 전화만 하잖아.
아, 나도 신세대처럼 이쁜 거 핑크색 같은 그런 거 살까?
아, 됐어. 제일 싼 거 사, 그냥.
아우, 정말 싸도 이뻐야 될 거 아니야, 디자인이. 색깔이 그 문제네. 아우, 너무 이쁜데 이거 다 사고 싶다. 이거 어떡해? 야, 너 가서 씻고 자. 나 여기서 오늘 하룻밤만 자고 갈게.
아니, 이모.
핸드폰 한 번만 더 빌리자. 야, 너 가서 씻어.
어?
그렇게 얼쩡거릴 거면 빨리 자. 핸드폰 하루만 더 빌리자.
언제까지 할 건데?
아우, 내가 알아서 하고 잘게. 주고 갈게. 실버가 나은지 검정색이 나은지 애들한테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내일은 진짜 가.
아이고, 알았어.
일어나자마자.
어, 이것도 이쁘네, 색깔이.
아, 괜히 알려줬어. 18것.